갑자기 go.
갑시다.
자,
저희는 오늘 금요일이고 금요일 저녁인 만큼 공부는 잠시 접어두고 야시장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 야시장에 대해 설명을 좀 하자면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세부에 좀 유명한 야시장이 세 군데가 있대요. 저희는 그 중에 저희 학교에서 제일 가까운 그 IT 센터라고 하는 세부의 지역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야시장을 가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졸업식이 있는 날인데요. 한 70명 정도가 졸업을 한대요. 저희는 8주 동안 머물 예정이니까 한 6주 뒤에 졸업을 할 거예요. 졸업식을 구경하러 왔습니다.
Okay, next will be John Dion, also known as Dion.
네, 졸업식 구경을 했고요.
<laughs> 잠깐 짧게
<laughs> 예, 잠깐 짧게. 이제 졸업을 하면 기간에 상관없이 수료증을 주는 것 같아요.
하고
그래서 수료증을 주면서 사진도 찍고 또 가족들은 그 사진을 또 남기고 이런 걸 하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마도.
<laughs> Hi.
Bye. See you, see you guys. 우선 이제 카메라는 메리한테 넘기고 저는 이제 그랩을 부를게요.
네. 알겠습니다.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하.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제가 지금 이제 한 2주 동안 이 아카데미 생활을 했는데요. 지금까지의 소감을 얘기를 하자면, 확실히 뭔가 처음에 배울 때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물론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 좀 조바심이 나요. 그리고 이 뭔가를 하기 위해서 되게 많은 정보를 찾아보고 또 공부하기 위해서 시간을 많이 들이지만 과연 이게 내게 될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지금 저의 상태는 정보는 넘치지만 저한테 흡수되고 한 건 몇 개 없을까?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laughs> 귀여워. <laughs> Very cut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dance, dance.
<laughs>
I just wanna clap, clap,
막상 제 건 얼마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laughs> 그래서 약간 좀 조바심이 나고 있고, 하지만 그래도 제가 시간을 들인 만큼 언젠가는 제게 될 거라는 그 믿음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fun, turn around, turn around.
Bye. Where is
Fun, turn around, turn around. I just wanna turn, turn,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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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I wanna turn around. I just wanna have fun, turn around, turn around.
보고 있나요?
I just wanna out and turn around, turn around. I just wanna turn, turn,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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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I just wanna, I wanna.
여보. Hello, sir. Yeah, Chris. 아, 가겠다.
네, 저희는 잘 도착을 했고요. 주변에 이 필리핀 이 세부에서 그래도 좀 조금만 가면은 좀 몰이 있고 또 조금만 가면 몰이 있고 좀 이런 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2주 동안 그 조그만 몰을 좀 적어도 한 세네 군데는 갔다 왔거든요. 여기는 이제 몰도 몰이지만 야시장이 있다고 해서 온 곳이니까 한번 그 야시장 풍경이랑 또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몰이 꽤 깨끗하다.
깨끗하다.
스타벅스도 있고.
지금은 여기가 해가 되게 빨리 져요. 그래서 지금 5시 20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한번 야시장을 가보고요. 또 이따 저녁 때 좀 해가 졌을 때쯤에 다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녁에 그 분위기랑 무드는 되게 다르잖아요.
네. 그렇지.
Hi.
여기 보면 IT 파크는 이런 공원도 있고.
와, 맛있는 냄새 난다.
배고파? 밥 먹어야지. 저희가 이제 세부에 많은 곳을 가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 동네가, 이 IT 파크라는 동네가 뭔가 세부에서 제일 번화한, 제일 깨끗한 동네가 아닐까 싶어요. 야시장에 도착을 했고 야시장으로 한번 입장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입장하시죠.
이런 식으로 시장입니다.
오, 맛있는 냄새. 와, 맛있겠다.
망고에 사람이 제일 많네. 어? Thai food도 있고
We got chicken at 119. Delivery chicken with rice and
이게 사가지고 먹는가 뭔가 보다.
아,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바로바로 해가지고 먹자. 왜냐면 내가 봤을 때 우리가 처음 왔지만 밤에 사람이 많을 수도 있잖아.
네.
그러면 또 이제 막 기다려야 되니까.
근데 이런 데는 화장실이
아, 화장실이 없어 지금 보면. 오, 아니 그냥 뭐 이것저것 그릴 요리.
만약에 우리가 음식을 먹는다면 한 곳에서 하나, 한 곳에서 하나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럼.
다양하게?
다양하게는 못 먹지. 많이 못 먹으니까. 오, 돼지도 파네. 한국 음식이 없다.
그러니까
근데 한국 음식이 없어.
일본 음식이 되게 많아요.
그지?
일본 마켓도 되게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안쪽에 있는 게 메인인가?
지나가시는 사람 보면 일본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아, 여기가 제대로 숙고하네. 그지?
우리가 이제 보통 이런 광장 같은 데나 시장 같은 데나 가서 이렇게 많은 음식 중에 골라서 먹어야 될 때는 다른 사람들은 다 맛있다고 하는데 항상 우리가 먹었을 때는 되게 맛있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응. 어. 어. 응. 어.
그러니까 우리가 잘 못 고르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 우리는 이렇게 메뉴가 많으면 별로 먹고 싶어 하지 않아 해.
아,
이게 되게 안 좋은 점인데 푸드코트나 이런 데 가면 별로 안 먹고 싶어 해. 그치? 나가서.
뷔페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그런 느낌인가요?
뷔페 그치? 그런가. 뷔페는 여기도 식당에 들어갔으니까 먹긴 먹는데 식당들이 많으면 안 좋아하더라고.
일단 야시장이 어떻게 생겼다라는 탐방을 했고요. 아직 저희는 배가 고프진 않아서 여기 이제 몰 좀 구경을 하고 이따 좀 어두워지면 그때 한번 다시 오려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몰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되게 깔끔해. 여태까지 우리가 다녔던 몰하고 또 분위기가 되게 달라요.
어.
다른 몰은 필리핀 몰 같거든? 근데 여기는 약간 필리핀 몰 같지가 않아요.
어. 나는 아까 야시장도 좋지만 여기도 좋다.
저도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야시장에서 먹으려고 나왔지만, 여기,
네. 야시장은 여보, 우리 이따 그냥 저녁에 분위기만 찍고 밥은 여기서 먹을까요?
진짜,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밥은 여기서 먹고, 이따가 뭐 맥주 한 잔에 뭐 간단하게 먹을 거를,
<laughs> 네. 아, 네, 좋아요. 그렇게 해요.
밥은 여기서 먹읍시다.
여보가 그렇게 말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갑자기 배고프네, 여기 오니까. 야시장에서 하나도 안 배고팠거든? 여기서 배고프네, 지금. 그럼 여기 앉자. Thank you.
결국 저희는 몰 안에 있는 음식점으로 왔어요. 원래는 시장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덥고 확실히 안에서 먹는 게 시원하고 안에 들어오니까 배고파서 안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딤섬집에 왔고요. 난 딤섬 되게 오랜만에 먹어봐요.
골라볼까? 자,
시원해.
주문을 잘했습니다.
네. 한 7, 8개 시키지 않았어?
그랬었는데 뭐 대표님 보면 양이 되게 작게 나올 것 같아.
응. 좋아. 양이 적게 나온 게 좋지.
그래요.
다 나온 거예요?
아니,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하나만 시키지 않았어?
하나.
어때? 뭐가 맛있어?
이건 진짜 짜다. 음식 이렇게 짜? 이건 맛. 야. 맛있어?
맛있어. 근데 짜긴 짜다.
그지?
그 약간 응,
고기 들었어? 이런 느낌.
맛있다. 맛있다.
진짜? 몰에서 저녁을 야무지게 먹고 다시 야시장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네.
우선 이 공원 자체도 아까보다 사람이 확실히 많아졌네. 그지?
학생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옆에 높은 건물들이 좀 있어서 뭔가 좀 안전한 안정감을 주지 않나 싶어요.
네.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지금 야시장을 보러 다시 왔고요. 이 야시장의 이 불빛으로 이 공원에 사람이 그래도 꽤 많이 있는 편이에요. 보시면
처음 본 순간.
순간부터 눈을 뗄 수가 없었어. 이 세상 하나뿐인 너 처음 봤으니까 빠졌으니까.
굉장히 hot place. 아, 너무 예쁘다.
Then you got me sinking low.
과연 야시장에서 뭘 먹을 수 있을지.
사랑이란 단어로 썸도 아닌
와, 위에 있는 맥주 한잔 할까요?
네.
썸을 타며 행복한 줄로. 친구들이 다들 바보래.
우리 아까 이쪽에는
사랑 표현 못한 벙어리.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떡해.
치킨, 교자.
누구랑 왔어?
우리랑 친구들하고 왔지.
아, 그래?
어. 나의 classmate야.
아, 앉을 데가 없네.
사람이 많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어요.
그래? 여기 잠깐 있을래?
어.
뭐가?
Sir, your name?
아, 크리스.
Chris. Just come back 15 to 20 minutes.
사람이 많아가지고 안주 없이 먹는 맥주.
맥주. 근데 맥주가 괜찮아요.
어? 괜찮지?
맛있어. 근데 사람이 많아서 좋아요.
맥주. 네.
응. 야시장은 좀 이렇게 사람이 많아야 재밌지. 그지?
응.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응. 그래도 이 자리가 되게 잘 맡은 자리였는데 비어가지고
그러니까 비와.
우리의 맥주를 보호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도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일단 더 지켜봐요.
안주 나오기 전에 다 먹겠어, 맥주를.
그니까 20분 기다리라고 했다고 했지.
15분 20분.
아, 15분, 20분.
지금 내가 30분.
크리스가 거의 지금 얼마나 기다려?
30분.
30분 기다리고선 꼬치.
돼지고기 꼬치야.
아, 진짜? 본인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돼지고기야? 닭고기랑 달라?
부드러워.
아, 그래?
응, 부드러워요.
30분을 구웠어.
아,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30분 만에 받아왔지. 그냥 이제 만들어 놓은 걸 주는 게 아니라 바로 주문하자마자 이제 굽기 시작하더라고.
먹어봐요. 바로.
소스는 어때?
짭조름해요.
아, 그래?
좀 진하긴 해.
아, 그래? 무슨 소스인데?
칠리 소스?
아, 오케이.
맛있습니다.
어?
괜찮아요.
괜찮아?
네.
이건 간장 위에 좀 쏘자.
네. 짠. 맛있다.
It's yours.
Thank you.
맛은 있어요, 뭐. 맛은 생각 이상으로 맛있는 것 같아.
불향도 나고 무엇보다 고기가 굉장히 부드러워.
그러니까 지금 이게 내가 알기로 한 100페소 정도 한단 말이야. 2,400원이거든요. 이게 사실 이 세 조각이면 메리한테는 한 끼거든. 그럼 돼지고기 2,400원에 이 정도 마시면 메리한테는 아주 훌륭한 식사다.
맛있어.
가자.
메리는 퇴근합니다. 세상신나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